예, 안녕하세요. 쉬운 사주 실전풀이 강의를 할 해천이라고 합니다. 아, 육십갑자 성향을 알아보는 시간 그 세 번째로 오늘은 갑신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과 신은 모두 어, 양이고 음양으로 했을 때 양이고 갑은 초록색, 신은 흰색에 해당이 됩니다. 그 갑목의 형상은 큰 거목이고요. 신금은 쇠붙이 또는 바위와 같은 단단한 사물의 비유가 됩니다. 그러므로 갑신의 형상은 왼쪽 그림에서 알 수 있듯이 바위산에 힘겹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 나무와 같은 모습으로 어, 삶의 역경이 많고 또 이런 역경이 역경을 많이 겪다 보니까 어, 거기에서 내성이 생겨서 어려운 상황을 잘 헤쳐나가는 힘이 있습니다. 단단한 바위에 뿌리를 온전하게 내릴 수 없듯이 직업이 자주 바뀌거나 또 직업으로 인해 지역을 자주 옮겨 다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대기업의 큰 조직에서 이동이 많은 업무와 관련하여서 직장 생활하는 것이 갑신일주들에게는 좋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일주란 태어난 날을 뜻하죠. 혹시 자기 일주를 모르신다면 요즘은 만세력이 잘 나와 있으니까 만세력을 다운받아서 생년월일을 넣어보면 그 본인의 일주를 알 수 있습니다. 그 갑신일주는 일, 일지에 편관을 깔고 있어서 그 편관 기질인 욱하는 성질도 있지만 그 갑목이 봄에 나오는 나무, 초목의 기운이므로 아이처럼 순수한 면도 있습니다. 그리고 천간의 첫 글자인 갑목은 우두머리 기질이 있어 군인, 경찰, 검찰 같은 이런 센 직업에 적합하고 지지의 신은 역마라 그러죠. 그래서 그 외교관이나 이 해외로 자주 출입할 수 있는 이런 이동성이 많은 직업에 적합합니다. 그리고 공망이 오미공망인데요. 상관 오화와 정재, 미토가 공망이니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판단보다는 즉흥적으로 결정하는 이런 일들이 있어서 사기를 잘 당하고 매사에 손해보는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이 점을 유의해서 신중하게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신은 동물로 원숭이에 해당이 되죠.
그래서 갑, 갑신일주는 그 원숭이가 나무를 타고 있는 형상이라 머리가 비상하고 장깨가 뛰어나며 눈치가 빠르고 재주가 많습니다. 그리고 임기응변이 뛰어나고 성격이 명랑해 보이지만 혼자 있는 것도 좋아하고 마음에 늘 공허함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자존심이 매우 강하고 또 체면 유지 비용으로 쓸데없이 지출을 많이 하는 이런 경향이 있어서 재물을 모으는 데는 다소 그 어려움이 따를 수 있겠으니까 항상 재물 관리에 신경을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. 자, 갑신일주는 그 십이운성으로 끊어진다라는 절지에 있습니다. 그리고 절지 다음으로는 그 태, 태지에 해당되니까 태자는 그 아이벨 태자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끊어졌다가 다시 이어진다라는 이런 뜻, 뜻이 있으니까 갑신일주는 공직이나 확실한 직업을 가지고 가셔야 되지, 만약 그렇지 않고 개인 사업을 한다면 한 번은 망했다가 다시 기사회생하는 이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지장간에 있는 편재 무토는 넓은 땅이고요. 그리고 편인 임수가 그 신금의 그 장생지에 놓이게 되니까 이 무토와 임수가 지장간에서 갑목일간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는 이런 형상이라 그 실패와 좌절을 겪더라도 재기에 성공할 수 있는 버팀목 역할을 해줍니다. 그리고 갑신일주는 쇠붙이가, 신금 쇠붙이가 나무 갑목을 쪼개는 금목상쟁을 하는 형상으로 항상 그 변화와 개혁을 추구하는 이런 성향이 있습니다. 그러나 항상 일지의 절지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어, 일을 추진함에 늘 신중해야 하고요. 또한 우리 갑신일주들이 기가 굉장히 얇습니다. 그래서 주변의 유혹에 쉽게 넘어갈 수 있는 이런 단점이 있으니까 늘 이 점을 유의하시고 묵묵히 그 자신의 일에 전념하면 평탄한 삶을 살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일지 편관은 남녀 모두 결혼을 늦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그 배우자를 어, 편관 기질이 있는, 이렇게 남자 같은 남자가 그 배우자 자리에 편관을 뒀다니까 보통 여자가 다소곳한 이런 여자는 아니니까 좀 센, 센 상대가 될 수 있으니까 아, 서로 이렇게 그 상대의 그 장점을 어, 최대한 살려주는 이런 배려가 필요하고요.
여자분 같은 경우에도 일지에 남편이 편관으로 있으니까 그 호락호락한 그런 남편은 아닙니다. 그래서 남녀 모두 이런 점을 유의하셔서 결혼은 늦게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음, 갑신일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해에는 갑오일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갑목부터 끝내고 그 다음에 을목으로 넘어가는 이런 순서대로 어, 해볼 테니까 여러분 그 명리학 초보자들께서 공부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